자, 안녕하세요. 예, 구지TV 두 번째 방송입니다. 예, 오늘도 그 처음 방송에서 모신 정주진 박사님을 모시고 1945년 소련 군정기 북한 정보 체계 형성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주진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역시 진행은 구지TV 운영자 김창우입니다. 촬영은 우리 안통령 김남덕 위원님이 도와주시겠습니다. 자, 장마가 끝나자 언제 그랬냐처럼 뭐 폭염이 시작됐죠.
예.
많이 더운데 오시느라고 수고가 많았습니다. 자, 장마 기간 중에 이제 여러 뭐 재해가 많이 발생해가지고 특히 이제 구조하다가 희생되시는 뭐 최수근 해병대 병사 참 마음이 아픕니다. 하여튼 그리고 졸지에 고인이 되신 분들과 재해를 당한 분들, 여러 이재민들께 심히 명복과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구지TV가 시작하자마자 그래도 관심이 조금 <laughs> 있으니까 좀 고무적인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우리가 열심히 좀 더 하도록, 예, 좀 성의를 <laughs> 좀 정성스럽게 좀 더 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광고도 붙었더라고요.
자, 그 정주진 박사님, 그 해방정국에 우리 대한민국 이제 정부 수립 과정에서 소련군이 북한 지역을 진주하여 북한 정보기구를 이제 형성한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실까요? 개요적으로.
예. 지난 그 이제 첫 방송에서 제가 그 북한 정권을 창출한 사람이 시티코프하고 레베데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 사람들이 우리 백범 김구 선생님을 북으로 올리는데 많은 역할을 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네,
말하자면 시티코프, 레베데프, 로마넨코 뭐 이런 용어들이 상당히 생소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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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저희는 뭐 베이비 부머 세대인데 클 적에 많은 그 선배들한테 교육을 받아서 소련군에 북한이 들어오고 이런 걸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귀에 익은데, 지금 신세대들은 이런 걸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용어가 생소할 거예요.
예, 네, 예, 예, 예,
거기다가 소련의 정보기구에 대해서는 더 국내에서 공부하는 사람도 부족하고 내용도 작습니다. 그래서 그 소련 정보기구가 그 남북 2차 대전이 끝나고 남북 분단 직후에
예,
북한에 돌아가지고 그 북한에 자리 잡으면서 그 소련 정보기구들이 북한 정권을 창출하고, 그러고 스탈린식 독재체제, 그걸 북한에 이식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뭐 총괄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은 그 당시에 해방이 되자마자 북한 지역을 점령한 소련 정부기관은 대표적으로 5개가 있습니다.
예, 예,
그 이제 국가보안부, 영어로는 MGB, 그리고 뭐 러시아 본토 발음으로는 MGB 이렇게 하는데 이게 말하자면 냉전시대 유명한 KGB의 전신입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MGB가 KGB의 전신이다 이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예,
거기 이제 대표적 정부기관이고, 그리고 소련군이 돌아와서 설치한 게 경무사령부가 있고요.
예. 경무사령부.
네, 요거는 그 영어로는 이제 베나야 코멘다토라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되는데, 우리 한국하고 일본 이런 데서 번역할 적에 위수사령부 이렇게 해도 뭐 번역을 하고 그러는데, 그 해방 그 공간에서는 북한 사람들이 경무사령부 용어를 썼기 때문에 이것은 경무사령부로 통칭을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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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상 그 점령사령부라고도 봐야죠. 사실상 의미, 그 북한 점령이죠.
북한 점령이죠.
예,
그리고 남한에 미군정 시대가 있었지 북한에 또 소련 군정 시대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자기들은 소련 군정을 안 받았다 이렇게 계속 하는데 그렇지 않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실질적으로, 역사적으로는 소련군이 진주를 했어. 예. 점령군이었으니까.
그렇습니다. 점령해가지고 요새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보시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똑같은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뭐 푸틴이 영토를 병합해가지고 지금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얼마나 죽이고 그 자유와 인권을 유린하고 있습니까?
예, 예,
이게 21세기 대명천지에 그 사람을 살상하고 이런 전쟁을 하고 있는데 2차 대전 후에 우리도 똑같이 당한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러시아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져야 됩니다.
예.
우리가 구한말에 러시아 러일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한반도를 차지하고 있어 러시아가 얼마나 많은 공작을 했는지 이런 것도 알아야 됩니다. 아까 이제
그래서 이제 국가보안부, 즉 MGB라고 하는데, 이 국가보안부 북한 지부가 사실상 소련군 사령부를 통제하고 북한 정권을 창출했다고 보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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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거에 대해서, 예,
거기, 네, 그래서 MGB를 좀 말씀드리면, 방금 이제 그 말씀하시기 전에 앞에 제가 도표를 하나 준비했습니다만, 우리 그 KGB 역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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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소련의 그 정보기관을 대표적으로 KGB라 그러는데, 이게 언제 생겼는가 하면은, 레닌이 공산주의 혁명을 1917년 10월 달에 했는데요.
네, 네,
그 혁명 직후에 창설한 게 체카입니다.
네, 체카. 네,
예, 우리가 이제 번역할 적에는 반혁명 태업 처단 특별위, 이런 체카를 창설을 했는데, 처단 특별위, 예, 또, 예, 혹은 또 다른 말로 뭐 반혁명 사보타지 차단 특별위 뭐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이 기관은 레닌 혁명에 반대하는 세력들을 숙청하기 위한 겁니다.
네. 반혁명, 태업, 차단, 특별위, 네. 처단 특별위, 네. 사보타지, 네, 네. 그렇죠. 네, 그 1917년도 볼셰비키 혁명 그 직후에, 예.
직후에 12월 달에 창설이 됐는데, 그래가지고 여기 그 주 책임자가 제르진스키 한 사람입니다.
네, 맞아요.
제르진스키가 지금, 예, 지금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젤렌스키인데, 예, 젤렌스키가 아니고 제르진스키인데, 예, 근데 제르진스키가 얼마나 악독하게 사람을 죽이는지 재판도 없이 수만 명을 죽였다는 거예요.
제리진스키, 예. 젤렌스키, <laughs> 제리진스키, 예. 네, 어허,
그래서 하룻밤에 1,500명까지 총살시켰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총살을 시키면 막 비명소리가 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비명소리를 죽이기 위해서 음악을 틀어놓고 그걸 잔인하게 죽인 거죠.
예, 아유, 예,
재판도 없이.
예,
그리고 또 일본을 시베리아로 유배시키고, 그렇게 이렇게 잔인하게 처형을 한 데 대해서 스탈린은 뭐라 했는가 하면은, 적색 테러는 계급에 근거해서 혁명의 적을 박멸하는 것이다.
예, 네, 예, 어허,
이래갖고 제르진스키의 그 악독한 짓을 찬양한 거예요.
예, 네,
스탈린은. 그러면서 프롤레타리아 계급의 수호자였다.
예.
칭송을. 그때부터 제르진스키가 그 재임한 게 1917년 생겨가지고 24년까지 한 10여 년을 이 사람이 그 책임자를 하면서
그 스탈린 밑에서 완전히 뭐 실질적으로 주도를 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악익을 했죠.
정권을 창출하는 데서. 네, 악역을 담당했다가,
예, 담당을 했죠. 잘 아시다시피 지금 그 러시아 대통령 푸틴도 KGB 출신이죠.
예, 그렇죠. 예,
공작관 출신이죠. 그 이제 체카로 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해방공화에서는 게베우 이렇게 하는데, 그 다음에 이름이 게베우로 이름이 바뀐 뒤에 이제 그 이제 국가정치보안부, 예, 이렇게 이름을 바꾸기도 하고, 연방국가정치보안부가 됐을 적에는 오게베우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1922년부터 1933년까지 있다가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름이 바뀐 게 엔카베데 내무인민위원회, 네, 이 1934년에서 1943년까지 유지가 되는데, 이때는 그 또 유명한 그 베리아가 이때 책임자였습니다.
예, 예. 국가정치보안부, 예, 예, 예. 내무인민위원회, 예, 예, 네, 베리아, 아, 베리아, 예, 많이 이름 들어본 이름 같습니다.
공적 책임자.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2차 대전 때 그 MGB, 영어로 이제 MGB, 국가보안부.
예. 예, MGB, 예,
예. 이게 이제, 그 2차 대전 때는 NKGB라고 됐다가 2차 대전이 끝나고 국가보안부가 이름으로 바뀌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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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2차 대전 끝나고도 스탈린이 그때 집권할 때인데, 소련에서는 그 미국, 영국, 소련 연합군에 의해서 2차 대전이 끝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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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소련 국민들이 스탈린을 완전 우상으로, 예, 신이다.
예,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뭐 우상하고 이러던데, 이 국가보안부도 그때 이제 2차 대전이 끝나고 스탈린이 죽을 때, 스탈린은 1953년도에 죽었습니다.
예, 네, 예,
이때가 우리 어제가 27월 27일 정치 70주년인데 우리하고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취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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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전, 예, 예, 예,
지금 이 소련의 역사를 하는 거는 우리 국민들이 너무 지금 모르고 있는데, 그 53년에 왜 정전이 빨리 됐냐.
네, 그렇죠. 예, 예, 네, 예,
그것도 소련의 스탈린이 죽고 나니까 전쟁을 끝내야 된다 이래서 걔들이 서둘러 끝낸 거예요.
예, 예. 마치 임진왜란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자, 임진왜란이 종전되듯이 또 그런 형국하고 비슷하네요, 그죠?
네. 전쟁이 비슷한.
예,
그리고 그때 끝냈을 적에 갔다가 스탈린이 죽고 나서 이제 후르시초프가 정권을 잡으면서 냉전 시대에 KGB, 그 이제 러시아 발음으로 까게베, 뭐 이래갖고 이게 1991년도까지, 1953년에서 91년도까지 유지가 되면서 그 우리 냉전 시대의 대표적인 소련 정보기관으로 됐다가 91년도에 구소련이 멸망하면서 그 해외 정보부하고 국내 정보부로 분리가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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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MGB가 이제 평양에서 활동을 하는 그런 어떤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특히 지금 개괄적으로 조금 설명을 해주시고, 그 다음 MGB도 보면 그 서울 거점이 또 있었다고 했는데, 그거를 이제 일단은 평양, MGB 평양 지부 활동상 먼저 이제 설명을 해주시고, 그 MGB 서울 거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한번 나누도록 그렇게 하시죠.
예. 네. 예, 예, 있었습니다. 중심. 네. 아, 그럴까요? 그럼 뭐, 요거 생각같은 MGB 그 북한 국가지는 하고요.
네, 평양 거점에 대해서 개요적으로, 네, 그까지만, 네.
예. 그 MGB 북한 지부가 그 해방 직후에 설치됐는데 그 근거는 어디서 알 수 있느냐.
네, 네, 네,
1945년 9월 21일 날 소련 인민위원회, 그 소련의 이제 정책 결정인데 거기에 문서가 발굴됐어요.
네, 네, 네,
그 문서가 발굴됐는데 거기에 보면은 일본 주재 소련 대사관에 근무하던 발라사노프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발라사노프라 하는 사람을 MGB 북한 지부 책임자로 임명했다 하는 서류가 발견됐어요.
책임자로. 예. 어허.
이것도 이제 냉전이 끝나고 우리나라에 이제 북한 공부하신 소련 공부하시는 전현수 박사가 그걸 이제 인용을 하셨는데, 그 발라사노프는 보면은 우리가 2차 대전 때까지는 KGB 안에 일본과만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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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독립을 안 했기 때문에 일본과에서 동북아를 다 관장을 했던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 그 이제 KGB 요원인데 외무성, MGB 요원인데 발라사노프는 그 당시에는 MGB죠, 우리가 KGB 할 때.
MGB, 요원이, 예. 예. 예.
저쪽에 동경에서 이제 근무를 했던 거예요.
예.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이 명령을 받고
그 명령 평양 지부가 이제 서로 생성이 된 거예요.
형성되면서 북한 지부장이죠.
북한 지부장이 되는 거죠. 예, MGB.
MGB 북한 지부장으로 명령이 됐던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발라사노프는 북한에 그 정권이 수립될 때가 48년 9월 9일 날 김일성 정권이 수립이 됐는데, 그때
예. 그럼 발라사노프가 이제 지부장이 되고, 그럼 김일성이하고 박은영이가 나름대로 또 경쟁적인 관계였잖아요.
그래서 그 김일성이하고 박헌영을 북한의 소련군하고 MGB, 외무성 이런 데서 추대하면서 엄청난 경합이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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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걸 다음에 따로 시간을 내서
그 내용이 꼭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예.
아주 중요합니다. 또 그거는 따로 시간을 내서 이게 많은 그 또 배경을 알아야 됩니다.
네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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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 당시에는 일단은 그 MGB 북한 지부가 설치됐다.
그렇죠. 예. 예, 아,
여기까지만 이제 뭐 말씀을 드리고, 그 자세 내용은 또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뭐, 지금 이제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KGB의 전신, MGB가, 국가보안부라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국가보안부, 소련 군정산하의 국가보안부인데, 그 국가보안부의 이제 평양 지부가 설치되는 그런 과정이 지금 이제 우리가 대담을 이제 이야기를 나눴는데, 예, 다음 시간에 그 우리 MGB의 서울 거점과 그 다음에 그 김일성과 박은영의 경쟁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죠.
한글로 번역을 그렇게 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